했을 때 볼 수 있는 건 지금 현재 이 화면에 나오는 건 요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지금 여기가 우리가 여기가 우리가 윈도우는 보세요. 윈도우는 딱 접속하면 뭐가 바탕화면에 뭐 있죠? 그렇죠? 딱 이렇게 접속이 되죠. 그리고 내가 만약에 내가 파일을 찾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탐색기를 열어서 뭐 C 드라이브에서 찾던 D 드라이브에서 찾던 어쨌든 뭘 찾으면 화면에 뭐가 나타나요. 아, 요 그림이 있으니까 얘는 폴더고 수정한 날짜, 얘는 폴더고 그 다음에 아 얘는 확장자가 제이피지니까 얘 이미지 파일이고 만든 거고 용, 유형이 뭐고 용량이 뭐다. 이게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윈도우는. 그렇죠? 그 윈도우는 파악이 가능한데, 응? 지금 우분투는 이게 끝이야. 그게 없어요. 그죠? 여기서 이제 내가 과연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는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리눅스나 유닉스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사실 시스템을 켜면 이게 다예요. 사실 요 왼쪽에 있는 이 윈도우 환경은 우리가 이 지금 현재 설치한 리눅스가 어, 워크스테이션 버전이라서 요게 보이는 거지 실무는 요거 안 씁니다. 뭐만 요거만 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명령어를 우리가 알아야 이 시스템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에 요 지금 커서가 깜빡깜빡 이게 있죠? 이 환경을 뭐라냐? 프롬프트 환경이라고 해요. 프롬프트 환경은 뭐냐면 리눅스가 나 명령어를 입력받아서 명령어를 해석해서 결과를 너에게 돌려줄 수 있다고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명령어를 입력해. 응? 사용자의 명령어를 입력해야 나는 명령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얘기입니다. 이걸 프롬프트 환경이라. <coughs> 그랬을 때 리눅스는 우리가 커널이 사실 핵심 엔진이고 그 다음에는 쉘이라는 게 있어요. 쉘. <coughs> 얘를 명령어 해석기. 조금 윈도우 시스템이랑 달라요. 구조가. 명령어 해석기. 그 다음 응용 프로그램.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coughs> 그러면 커널은 핵심, 핵심 엔진, 운영체제의 핵심 엔진. 명령어 해석기인 쉘은 뭐가? 터미널에서 를 해석해서 요게 명령어 해석기예요. 그걸 쉘이라 합니다. 왜냐면 윈도우랑 구조가 달라요. 얘는 터미널에서 명령어를 입력해야만 프로그램이 구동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따로 별도로 이 명령어 해석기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걸 일반적으로 쉘이라 합니다. 쉘. 응? 명령어를 해석하는 그게 윈도우랑 다르게 리눅스는 음, 쉘이 있습니다. 그럼 어쨌든 얘가 커서가 깜빡깜빡 하면은 내가 명령어를 리눅스가 명령어를 입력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생김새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잘못 접속하면 모양이 이런 형태가 아니야. 그러면 뭐 명령어를 입력할 수가 없는 형태예요. 생김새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구조에 대해서 봅시다. 지금 현재 생김새가 이렇게 되어 있죠. 첫 번째에 우분투는 요 앞에 거는 지금 현재 이 터미널 창에 접속되어 있는 사용자가 누군지를 알려줍니다. 그 우분투다 이 말이에요. 사용자 이름이. 우리가 처음에 어저께 리눅스 설치하면서 사용자를 입력했죠. 얘는 사용자의 이름이 앞에 표시가 됩니다. 누가 접속했는지를 보여준다 이 말. 왜냐면 왜냐면 리눅스나 유닉스 같은 이 서버형 운영체제들은 사용자가 많아요. 다수의 사용자들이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눅스 시스템은 리눅스 시스템 특징은 윈도우랑 다르게 사용자가 다수 동시 접속해서 이용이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사용자는 관리자가 있고 일반 사용자가 있습니다. 일반 사용자들이 여러 명이 동시에 접속해서 이 프로그램, 이 시스템에 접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용자가 여러 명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용자 비밀번호를 넣고 접속을 해야 돼요. 그냥 접속은 불가합니다. 안 됩니다. 반드시 사용자 계정이 있어야 돼요. 왜냐? 뭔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개발자 한 명이 개발하진 않겠죠? 개발자마다 계정을 주고 응? 접속을 하도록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일반적인 윈도우 클라이언트형 운영체제랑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걸 용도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서 만든 운영체제. 사용자가 그냥 응? 개인 사용자가 와서 쓰라고 만든 프로그램이 아니란 말이에요. 운영체제가. 얘는 우리가 어? 내가 문서 작업하고 문서 작업하고 인터넷 접속하려고 우분투 설치 안 합니다. 안 쓰죠. 일반 사용자들 안 쓴단 말이에요. 그죠? 왜? 윈도우가 편한데. 응? 윈도우가 사용하기 훨씬 편한데 이거 안 쓴단 말이에요.
물론 특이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응? 특이해서 어, 나 리눅스 좋아. 왜? 무료니까. 원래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엠에스 오피스, 엠에스는 그죠? 윈도우는 사실 저작권이 있습니다. 사야 되지. 근데 리눅스 시스템들은 안 사도 된단 말이에요. 무료니까. 아, 그럼 난 무료라서 쓸래. 이래서 쓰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프로그램 개발용으로 사용되니까 일반 사용자들은 안 쓴다 이 말이에요. 그럼 프로그램을 개발할 거면 프로그램 개발을 혼자서는 못하니까 개발자마다 접속해서 프로그램 개발 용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리눅스. 그래서 뭐가 사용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앞에 우분투 이렇게 됩니다. 지금 현재 접속해 있는 사람 우분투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원래 지금 우분투로 접속했죠. 그 다음 뒤에 거는 이 시스템의 이름입니다. 이름. 이름. 어, 우분투 버추얼 박스다. 우분투인데 직접 컴퓨터에 바로 직접 설치된 지금 현재 운영체제 아니죠. 우리 지금 윈도우에 버추얼 박스 안에 우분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우분투 버추얼 박스다 이 말이에요. 실무에서 접속하면 얘 이름 뭐냐면 보통 localhost예요. 응? Localhost? 뭐 직접 다이렉트, 직접 바로 현재 직접 접속한 컴퓨터다 이 말이죠. 앞에 MySQL 할 때 사용자에 localhost 했습니다. 어, 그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바로 이, 이 현재 컴퓨터에 바로 설치한 게 아니고 가상 머신을 설치하고 그 위에다 지금 우분투 설치했어요. 그래서 이름이 우분투 버추얼 박스다 이 말이에요. 이건 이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나 이 이름을 보고 아, 이게 직접 바로 설치된 운영체제인지 또는 가상 머신을 이용해서 설치된 운영체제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콜론 뒤에 붙은 이 물결 무늬 표시, 얘는 디렉토리 경로입니다. 현재 우분투가 접속한 경로를 알려주고 있어요. 폴더 경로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윈도우는 얘를 알 필요가 없죠. 탐색기를 열어보면 상단에 이 경로가 이렇게 표시가 돼요. 윈도우는. 응? 전체 경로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표시가 되죠. 윈도우는 이런 표시가 되죠. 어, 어떤 위치인지는 우리가 윈도우는 탐색기 창에서 현재 폴더 안에 있는 내용도 한꺼번에 볼 수가 있고 현재 폴더가 어떤 위치인지 전체 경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리눅스는 보세요. 알 수가 없죠? 몰라요. 나 지금, 지금, 지금 현재 지금 바로 접속해서 얘가 도대체 어떤 위치인지 C 드라이브인지 D 드라이브인지 바탕화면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걸 표시해 준 게 이 물결무늬 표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물결무늬 표시를 도대체 뭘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원래는 명, 그 프롬프트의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우분투 응? 골뱅이 우분투 뭐 버추얼박스 이렇게 생겼죠. 지금 형태가 우분투 버추얼박스 대충, 응? 이렇게 해갖고 뭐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 구조가 알았어요. 그럼 이거는 접속자고, 요거는 컴퓨터 시스템 이름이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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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 무늬는 원래는 얘가 물결 무늬가 아니고 요렇게 생겼어요. 요게 이제 축약된 형태예요. 원본은 full name은 full 구조는 요렇게 생겼어요. 홈 우분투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긴 게 물결 무늬가 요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이걸 뭐라 하냐면 요거 홈 우분투 요걸 뭐라 하냐면 현재 접속자의 이름을 홈 디렉토리라 합니다. 디렉. 얘는 뭐가 접속자가 뭐가 사용자가 우분투에 응? 접속하면 맨 처음 위치예요. 접속하면 맨 처음 위치가 할당되어 있어요. 사용자마다. 응? 사용자마다 딱 시스템에 우분투를 딱 켜면은 사용자마다 할당된 공간이 별도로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윈도우는 윈도우 부팅하면 뭐가? 바탕화면이 먼저 보이죠? 또는 탐색기를 열면 어디? 내 피씨 안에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C 드라이브에서 C 드라이브 이렇게 나눠집니다. 응? 내 피씨에서 시작하죠. 탐색기에 탐색기를 처음에 열어서 열면 뭐가? 내 피씨부터 시작한단 말이에요. 처음이. 그죠? 음. 그런데 우분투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사용자가 여러 명이에요. 그러면 사용자마다 접속을 하게 되면 사용자마다 자신의 공간에 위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사용자는 우분투니까 주소가 폴더가 이렇게 생겼어요. 홈 우분투. 응? 그럼 만약에 누가 서울아이티라는 사용자가 접속하면 어디? 홈 밑에 서울아이티 여기에 접속한단 말이에요. 맨 처음 그러면 우분투는 딱 접속하면 위치가 여기로 들어가게 되고 서울아이티는 접속하면 위치가 여기로 딱 들어가게 됩니다. 각각 사용자마다 사용하는 공간이 다르단 말이에요. 공간이 할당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마다. 그걸 사용자의 이름이 홈 디렉토리라 해요. 홈 디렉토리. 그럼 요거는 홈이라는 폴더 안에 우분투라는 폴더가 이 우분투 접속자의 홈 디렉토리고, 요거는 홈이라는 폴더 안에 서울아이티라는 폴더 있는데 이거는 서울아이티의 홈 디렉토리다 이 말이에요. 각각 다르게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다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이 사용자들은 일반 사용자예요. 그럼 일반 사용자들은 우분투는 서울아이티에 접속해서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응? 왜냐면 얘네들은 일반 사용자는 일반 사용자는 자신의 홈 디렉토리에서만 뭐 파일 이런 걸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지 공간에서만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다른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에서 뭘 못해요. 보안 때문에 막아놓는단 말이에요. 왜냐, 그죠? 나는 여기가 내 작업 디렉토리야. 이건 다른 사람 작업 디렉토리인데 다른 사람 작업 디렉토리에 가가지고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 뭐 수정하거나 삭제하거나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신이 자신의 홈 디렉토리에서만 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관리자 있죠? 관리자는 다 가능해. 어? 관리자는 전체 시스템 컨트롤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 일반 사용자들은 자신의 홈 디렉토리에서만 뭘 할 수가 있어요. 파일을 만들거나 복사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하거나 그럴 수 있지. 다른 사람 디렉토리에 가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다른 사람 남의 집에 가서 침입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주인 허락 없이 들어가서 물건은 함부로 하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다 정해져 있습니다. 우분투 서울아이티 기타 뭐 다른 사용자들이 있으면 에이에이에이, 비비비비 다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얘가 길죠? 길단 말이야. 그래서 뭘로? 물결 무늬로 표시한다 말이에요. 그럼 요걸 보고 요렇게 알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자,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지금 현재 우분투가 시스템에 접속해 있는데 물결무늬 표시 보면 아, 우분투가 홈 우분투라는 폴더 안에 들어와 있구나. 자신의 홈 디렉토리에 들어와 있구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접속 정보를 알 수 있는 건 현재 접속자가 우분투고 이 물결무늬 표시를 보면 어, 우분투가 우분투에 들어와 있네. 이 얘기예요. 이게 다른 폴더로 이동하면 얘가 바뀌어요. 그럼 예를 들면 제가 제, 저만 이동해 볼게요.
이러면 바뀌죠? 그죠? 물결 무늬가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분투라는 사용자가 어디에? 지 홈 디렉토리 말고 지금 다른 폴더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음. 지금은 이 홈 디렉토리에 들어가 있다. 지, 그죠? 자신의 공간에 들어와요. 요게 이게 정상적이에요. 기본 디폴트 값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걸 홈 디렉토리라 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리눅스는 이제 명령어를 이제부터 할 건데 명령어가 구조가 있습니다. 이렇게 씁니다. 명령어가 명령어 그 다음 요거 구조로 생성이 됩니다. 명령어 구조가 다 동일하게 구조가 있어요. 자, 명령어는 이제 뭐 우리가 파일을 만들거나 파일을 옮기거나 파일을 수정하거나 파일을 삭제하거나 뭐 이동하거나 뭐 그런 명령어들이에요. 음? 그런 명령어. 그 다음에 명령어들의 옵션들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명령어 다음에 한 칸 띄우고 공백이 있습니다. 하이픈을 찍고 옵션들을 적으면 돼요. 명령어마다 옵션이 있는 것도 있고 옵션이 없는 명령어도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디렉토리나 파일명은 이 명령어를 수행할 디렉토리 또는 파일을 의미를 합니다. 그랬을 때 이 디렉토리는 윈도우에서 우리는 폴더라고 하죠. 응, 폴더라. 폴더. 근데 리눅스는 폴더라는 개념보다는 디렉토리라는 개념을 씁니다. 응? 폴더 말고 어, 디렉토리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옵션들은 옵션이 여러 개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옵션의 순서가 뒤바뀌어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건 상관이 없어요. 어쨌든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명령어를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명령어 엘에스 명령어예요. 엘에스 명령어. 뭐 디렉토리, 디렉토리의 내용을 확인하는 명령어입니다. 일 번 엘에스. 그래서 뭐 윈도우로 치면 폴더를 딱 열면, 그죠? 탐색기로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해당 폴더에 뭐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그게 리눅스에는 명령어가 엘에스예요. 리스트다 이 말입니다. 리스트. 그러면 한번 쳐봅시다. 엘에스 하고 엔터. 명령어를 한번 입력해 보세요. 엘에스.
그러면 엘에스하고 엔터 이렇게 치면 뭐가 글자가 띠리리 나오네요. 음. 공개, 다운로드, 문서, 바탕화면, 비디오, 사진, 음악, 템플릿 이렇게 나옵니다. 왜 이렇게 봐서는 얘가 도대체 뭐 하는 건지 우리가 구분이 힘들죠. 응? 그래서 엘에스는 보통 옵션이 붙어요. 옵션 어떻게 붙냐면 엘에스 한 칸 띄우고 하이픈, 아까 옵션은 한 칸 띄우고 하이픈이라 했습니다. 엘이라는 옵션입니다. 엘은 뭐냐면 상세하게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얘를 많이 씁니다. 상세하게 내용을 확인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한번 보죠. 다시 엘에스 한 칸 띄우고 하이픈 엘입니다. 한 칸 띄워야 돼요. 붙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엘에스 한 칸 띄우고 엘 이러면 아까하고 좀 내용이 다르죠? 뭔가 상세하게 내용이 붙어 있어요, 지금. 그죠? 어, 내용이 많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현재 공개 다운로드 바탕화면 이런 것들은 사실은 다 폴더예요. 디렉토리란 말이에요. 지금 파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처음 접속했죠. 그래서 뭔가 만든 파일이 없어. 그래서 파일을 임시로 하나 만들겠어요. 자, 요렇게 똑같이 쓰세요. T O U C H A A A 점 T X T 이런 거 파일 하나 만들죠. touch란 명령어는 파일의 내용이 없는 빈 파일을 하나 만듭니다. 파일명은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 이렇게 할게요. 그래놓고 엔터. 그러고 나서 다시 엘에스 한 칸 띄우고 하이픈 엘 이렇게 합시다. 파일 하나 만들고. 그럼 뭔가 구조가 다르죠? 음, 이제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랑 밑에 있는 거랑 구조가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죠? 똑같지는 않죠? 그러면 대충 이제 아 여기 지금 현재 터미널 창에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와 공개 다운로드 뭐 이런 것들하고는 색깔이 다릅니다. 그렇죠? 요거는 공개 다운로드 요거는 폴더, 윈도우로 치면 폴더 디렉토리고 요거는 그냥 일반 파일이에요. 그러나 터미널이나 리눅스마다 이 색깔을 표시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로 구분하면 안 되고 뭘로 구분하냐면 지금 현재 화면에서 맨 앞으로 가보세요. 자, 첫 번째 에이에이에이 점 티엑스티는 앞이 하이픈으로 시작되죠.
나머지 공개부터 template까지는 앞에가 D입니다. 그죠? 그 D는 디렉토리다 이 말이에요. 하이픈은 일반 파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걸로 구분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딱 접속하면 터미널에 딱 접속하면 맨 먼저 할 일이 엘에스엘이에요. 지금 현재 접속돼 있는데 여기에 도대체 뭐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엘에스엘 했을 때 확인할 건 앞에 기호를 보고 하이픈이면 음 얘는 파일이구나. 디렉토리면 아 얘는 폴더구나. 음? 그걸로 맨 처음 구분합니다. 처음에 구분하는 거. 요걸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엘에스엘 명령어가 사실은 제일 많이 쓰입니다. 그러면 하이픈 D하고로 구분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머지 기호는 나중에 할 거예요. 이거는 권한들이에요. 권한. 이 파일에 대한 권한들이 있습니다. 우분투, 우분투도 이 파일의 주인이 누군가를 알려주는 거예요. 응? 만든 사람. 그러고 나서 구분할 수 있는 건 그 다음 거 숫자는 영사공구육은 파일이나 폴더의 용량을 의미하는 거, 바이트 단위의 용량을 알려주는 거, 그 다음에는 생성하거나 수정한 날짜. 우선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현재 이 명령어로 엘에스엘 해서 뭐 있는지 확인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엘에스엘 이렇게만 하면은 사실은 이건 뭐 현재 접속해 있는 디렉토리의 상세 내용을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다른 폴더의 상세 내용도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이렇게 씁니다. 우선 엘에스엘 이번에는 현재 말고 다른 폴더 엘에스엘 한 칸 띄우고 이렇게 해볼까요? 아까 유에스알 bin 이렇게 쳐볼까요? 이번에는 뒤에 옵션 다음에 한 칸 띄우고 유에스알 bin 이렇게 해서 뭐가 붙어요. 한번 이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엘에스 한 칸 띄우고 L 또 한 칸 띄우고 슬래시 유에스알 bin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뭐가 많이 나오죠. 그죠? 방금 전에 그냥 엘에스엘 한 거보다 뒤에 뭐가 붙어서 내용이 엄청 많아요. 응? 그러면 저 위로 가보면 처음으로 가보면 진짜 내용이 많죠. 여기가 뭐 중요한 디렉토리인가 봐요. 내용이 많습니다. 유에스알 bin 이러면 유에스알 안에 있는 bin이란 폴더에 정확하게 뭐가 있는지 상세 내용을 확인한다 이 얘기예요. 어, 그럼 뭐가 많죠? 어, 뭐가 많이 있습니다.
내용이 아까 그냥 엘에스엘 한 거보다 내용이 많죠. 그럼 여기는 여기는 잘 보세요. 앞에가 하이픈이 붙은 건 파일이에요. 파일. 그렇죠? 어, 이거 뭔지 모르지만 이게 파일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뭐가 D가 붙은 건 뭐 디렉토리라며? 얘는 디렉토리는 없, 안 보이죠? 디렉토리는 안 보이고 여기 뭐가 파일인 것 같아요. 보통 bin 하면은 실행 파일들이 들어가 있는 폴더입니다. 우리가 윈도우도 프로그램에 설치 거기 가보면 bin 폴더 있어요. 그 보통 실행 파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 보니까 맨 앞에 L도 있죠. 아까는 하이픈하고 D만 보이는데 이번에는 L 있죠. L. L은 뭐냐면 이걸 어, 링크 파일이라 하는데 뭐냐면 우리가 윈도우로 치면 바탕화면 바로 가기 그 파일이 L입니다. L. 바탕화면 바로 가기. 그렇죠? 우리가 윈도우도 바탕화면 바로 가기 있죠. 원래는 프로그램이 설치된 경로가 복잡한데 바탕화면 바로 가기를 딱 클릭하면 원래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곳에 찾아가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는 거예요. 어, 그거 용도가 리눅스에서는 L입니다. L. 그리고 요거는 L은 바탕화면 바로 가기 파일이다. 이 말 실제 파일 말고 실제 파일은 어디 있냐면 여기에 get head post 뭐 들어있는데 화살표 표시하고 있죠. 이게 실제 파일이고 이게 바탕화면 바로 가기 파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엘에스엘은 엘에스엘 다음에 아무것도 없으면 현재 접속해 있는 폴더의 내용을 상세하게 보는 거. 뒤에 폴더 구조가 있으면 그 폴더에 뭐가 있는지 확인하는 거. 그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조금 쉬고 합시다.